설명드리면 저희가 이제 그 contact dynamics도 결국 F equals 엠에이 플러스 뭐 bias라는 간단한 형식으로 저희가 식을 쓸 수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이 식을 어, 다양한 constraint들에 의해서 정의되는 최적화 문제를 푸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그 오른쪽에 이제 뭐 cost function 있고 그 contact dynamics가 저, 어, 정의하는 다양한 constraint들 있죠. 그 constraint들을 저희가 최적화 문제를 나타내면은 어, 이 그림과 같은 최적화 문제가 되고요. 여기 이제 cost function 안 그려놨지만 어, 이 각각 이 plane과 cone constraint 안에서 저희가 최적화 문제를 어, 푸는 게 이제 contact dynamics를 푸는, 푼다고 아, 그러면 풀게 됩니다. 여기서 얻은 값이 이제 람다고요. 뭐 흔히 생각 그 contact force라고 생각하시면 편한데 그 contact force를 얻었으면은 이제 시스템을 저희가 접근할 수 있겠죠. 그 contact force를 이용해서. 네. 그래서 이 어, 자세히 말씀드릴 수 없지만 그 어, 시간상으로 말씀드릴 수 없지만 저희가 이 시스템을 polar coordinate에 맞춰서 projection 된 어, 작은 space에서 이 문제를 빨리 풀어요. 그래서 이렇게 어, 풀 때 이제 ellipse에 저희 이제 polar coordinate 때문에 이제 세타만 어, 예측을 하면 돼요. 이 세타를 예측하기 위해서 그 이 cost function을 풀어야 되는데 cost function이 사 차식이 나옵니다. 그래서 그 사 차식을 어, quadratic approximation을 이용해서 그 어, 저희가 예측하는 optimal을 찾고요. 그거를 반복해서 iterative quadratic approximation이라는 방법을 이용해서 최적화 포인트를 찾게 됩니다. 그런 최적화 어, 포인트를 찾았을 때 이제 그게 해가 되죠. 근데 제가 여기 좀 집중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어, 이 constraint들이 다 만족하는 해가 나온다는 거예요. 그래서 저희가 이제 constraint에 만족하는 feasible set에서 해를 찾기 때문에 constraint는 항상 strictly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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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uaranteed가 되는 거고요. 어, 그게 이제 다른 시뮬레이터들과 차이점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이제 좀 보시면 네, 오른쪽이 이제 soft contact 시뮬레이션이고요. 뭐 어, 많이 알려진 무조커죠. 근데 왼쪽이 이제 저희가 개발한 라이심인데 오른쪽에 보시면은 이제 그 다리가 푹푹 들어가는 어, 현상이 보여요. 그래서 그건 이제 soft contact의 한계이긴 한데 어, 이 시뮬레이션도 저희가 unstable에서 이제 이 킬로헤르츠까지 올려서 돌렸어요. 그래서 이거를 더 stiff하게 만든다면 더 unstable해지고 예, 되게 복잡한 예, 그 튜닝이 이제 들어가게 됩니다. 왼쪽에 이제 저희 hard contact 시뮬레이션은 사실 튜닝 파라미터가 없어요. 튜닝을 할 수조차 없기 때문에 어, 네, 튜닝 못 하시는 거죠. 그래서 이제 튜닝을 안 해도 이런 자연스러운 모션이 나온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.
그, 예, 이제 시뮬레이션 속도 비교를 해보면 이제 다른 이 두 번째로 빠른 시뮬레이션보다 이제 네 배 정도 빠르고요. 물론 이 모델에 한해서요. 저희가 이제 degree of freedom이 이제 엄청 높다라고 하면은 예, 이 갭은 약간씩 줄어들긴 하는데 그래서 다른 어, realistic한 시뮬레이션 환경에서는 저희가 시뮬레이션이 월등히 빠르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. 네, 그래서 간단히 이제 데모 영상으로 보여드릴 건데, 예, 이제 이게 저희 이제 사실 이게 보이시는 건 그냥 이제 Unity로 visualization 하는 거고요. 이 visualization 그러니까 tool을 이제 같이 들여서 이제 시뮬레이션 쓰시면서 이제 같이 예, 쓸 수 있게 이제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뭐 간단한 시뮬레이션인데, 예, 말씀드렸듯이 이제 이 시뮬레이션은 강화학습을 위해서 이제 어, 개발된 거기 때문에 강화학습에 좀 초점이 맞춰서 좀 편리, 편리하게 설계되어 있습니다. 예, 그다음 뭐, 뭐 soft constraint나 뭐 hard constraint나 뭐 이런 것들은 또 시뮬레이션이 가능하고요. 네, 그다음 뭐 이런 height map이나 그다음 레이저 센서나 이런 것도 이제 다 저희가 개발해 놨고요. 네. 또 MuJoCo와 차이점이 이제 MuJoCo 같은 경우는 저희가 물체를 넣고 뺄 수가 없어요. 그게 이제 처음에 물체를 만드는 과정에서 optimization이 들어가서 그런데 저희는 뭐 실시간으로 물체를 빼고 어, 넣고 그게 가능합니다. 네, 이 복잡한 시뮬레이션이 다 지금 real time으로 들어가고 있고요. 사실 real time보다 빠른데 그냥 recording을 그렇게 real time으로 하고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넘어가서 이제 ANYmal로 이제 강화학습을 한 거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. 이제 ANYmal은 좀 많이 알려진 보행 로봇인데 로봇이 삼십이 킬로그램이고요. 지금 ANYmal B 모델입니다. 이것은 지금 제일 최신 나온 건 ANYmal C 모델이고요. 다리 길이는 한 육십 센티미터 정도, 그 다음에 조인트가 열두 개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것도 아까 보여드렸듯이 이제 강화학습을 해서 네, 로봇에 넣는, 넣게 되죠. 근데 저희가 처음에 로봇에 넣었을 때는 이, 네, 이게 잘 안 돌아갔어요. 보시는 것처럼 이제 네, 떨다 넘어지게 되는데 제가 이 어, 이유로 되게 고민을 많이 했어요. 왜 시뮬레이션에서 잘 되는 게 실제 로봇에서는 안 될까? 근데 시뮬레이션도 결국 그 간단히 말씀드리면 F는 엠에이로 시뮬레이션이 되거든요. 그래서 당연히 어, 물리 현상을 따르고 저희가 보는 저희가 사용하는 이 매크로 레벨에서는 당연히 이게 맞아야 되는데 왜 안, 안 되냐, 이게 되게 어, 고민이었어요. 근데 그 이유를 이제 좀 생각을 해보니까 그 당연히 뭐 마, 많이 알려진 얘기긴 하지만 저희가 이제 communication delay도 있고 액추에이터가 저희가 원하는 command를 못 만드는 이유도 있고 이런 복잡한 이유들이 있어서 그 제대로 학습이 안 되고 있었던 거예요.
그래서 그런 것들을 어떻게 모델할까? 근데 그런 것들 모델을 한 사례가 이미 저희 선배님이 하나 있더라고요. 저희 바로 위에 선배님인데 크리스찬 게링 박사님이 어, 이, 이걸 모델링을 했어요. 그래서 이제 delay도 모델링 해보고, 그다음에 액추에이터 스프링이나 뭐 이런 시스템들 다 모델링 해보고, 제어기도 모델링 해보고, 그거를 다 모아서 넣은 시스템이 이겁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옆에서 연구하시는 걸 보면서 어, 한 육 개월 이상 걸리시더라고요. 사실 연구라고 하기는 그렇고 이제 각각 모듈을 보면서 input, output, response 재고 거기에 맞는 모델을 맞춰서 피팅하고, 그 다음 또 각각 그걸 이제 시스템이 많죠. 모터도 있고 스프링도 있고 모터 electronics도 있고 제어기, velocity control도 있고 컨, 그 커런트 컨트롤도 있고 이런 것들도 각각 모델을 해야 돼요. 그래서 이것이 이제 육 개월 정도 걸렸는데 이제 저희가 또 그렇게 할 수 없기 때문에 이걸 이제 학습하는 방법으로 이제 해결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액추에이터들을 이제 학습을 하고 액추에이터의 이제 delay나 그런 dynamics를 그냥 input output을 봐가지고 학습하는 방법으로 해결했고요. 그 학습된 어, 네트워크를 개발한 시뮬레이션과 합쳐서 이제 강화학습하는 방법으로 연구를 진행했습니다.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그것들을 이제 합쳤을 때 저희가 좀 더 정확한, 아, 그, 그 지금 애, 보시는 그래프는 액추에이터 네트워크, 아까 그 actuation을 학습한 그래프고요. 그걸 보시면 어 이제 저희가 초록색이 이제 실제 값이고 빨간색이 학습된 값인데 그게 되게 그래프가 비슷하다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그래프를 이용해서 네트워크를 이용해서 저희 시뮬레이션을 하면은 실제와 굉장히 비슷한 모션이 나온다고 할 수 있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위에는 시뮬레이션이고 아래는 어, 실제 로봇이요. 그래서 이제 그거를 예, 똑같은 폴리시를 돌렸을 때 거의 똑같은 모션이 나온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예, 그 외에도 이제 그 네트워크 이용해서 다양한 모션들이 학습을 했는데요. 네, 지금 뭐 보시는 것처럼 빨리 달리는 것도 있고, 어, 일어나는 어, 모션도 있고, 네, 걷는 모션도 있고, 다양한 모션도 만들 수 있었습니다. 네, 근데 가장 최근에 나온 논문인데요. 어, 제가 이제 학습할 때는 이제 플랫한 터레인에서만 학습했는데 이 논문 할 때는 지형을 계속 랜덤하게 바꿔가면서 되게 어려운 terrain, terrain에서 학습을 했어요. 그래서 그런 물론 거기 조금 다양한 트랙들이 들어가긴 했지만 그런 어, 다양한 환경을 제공하는 그 방법으로 이제 복잡한 환경에서도 이제 확장성 있게 어, 제어할 수 있다는 점에서 강화학습의 장점이 있고요. 네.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미 강화학습은 어, 저희 제어하는 제어에서 이제 가장 어, 그러니까 state of art에 올랐었다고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.
제 발표는 여기까지고요. 네, 질문 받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